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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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미키 박 미키 박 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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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미키 박 미키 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미키박 쌤입니다. 오늘 영어 필수 기초어휘 바로 9번째 시간입니다. 벌써 9번. 와, 참 세월 빠르네요. 그죠? 혹시 처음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기초 어휘 연습 1부터 저의 제일 처음부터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 점점 점점 횟수가 올라갈수록 제가 자, 그 설명이 이제 계속 반복되면 지루하잖아. 그래서 자, 그 지루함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자, 계속 느끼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점점 이제 했던 설명들은 살짝살짝 건너뛸 거거든요. 그래서 기초가 중요하지. 그럼요. 처음부터 보라고. 그럼요. 그래. 자, 그러면 이제 저와 함께 오늘도 어떻게 입을 쩍쩍 벌려. 그렇습니다. 또 어떻게? 강세 신경 쓰라고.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들어가도록 할게요. Here we go. 갑니다. 점심 식사, lunch. 간단하죠, 그죠? 자, 여기 치치치치, 그죠? 자, lunch. 점심 식사, 그죠? 간단합니다. 자, 이거 나왔던 거니까 자, 여러분들 자, 살짝 건너뛸게요. 자, 이렇게 자, 한 번만 해볼게요. lunch, 점심 식사, 됐죠? 자, 그 다음에 끝나다입니다. 끝나다면 end, 그죠? 끝나다가 end인데 여러분 이게 자, 끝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되죠? 자, 그래서 자, end, 끝 이렇습니다. 예전에 자, 어떤 학생이요, 자, 장난을 치려던 것 같았는데요. 선생님, 다 했어요. 자, 예, 다 했으니까 이렇게 영어로 써드릴게요. 그러면서 the end 이렇게 넣고서 끝 이렇게 써놓은 학생이 있습니다. 헐, 아, 이게 뭐죠? 자, <laughs> 자, 그 학생이 자, 이 end와 이 end를 착각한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end 아니에요. 자, 다시요. 자, 그래서 자, end입니다. 자, 끝나다. 자로 갑니다. 자, end, 끝나다. 자, 다섯 번 시작. end, 끝나다. end, 끝나다. end, 끝나다. end, 끝나다. end, 끝나다. 그죠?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then 이라고 씁니다. 자, th니까 혀를 살짝 깨물어요. 자, 그 상태에서 합니다. Then. 그 다음에, 그죠? 아, 그냥 then, 그냥 then 발음하시면요. 자, 이 뭐 이렇게 then 이럴 뜻이 됩니다.
이거는요, 뭐 소굴, 뭐 이상한 뜻이 됩니다. <laughs> 자, 이제 뭐 소굴, 아니면 이제 뭐 이렇게 뭐 흉측한 그런 그, 자, 무시무시한 그런 짐승들이 자, 모여 있는 곳, 자, 음침한 곳, 이런 데를 전부 den이라고 처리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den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 혀를 살짝 깨물어 주길 갑니다. Then, 그 다음에, 자, 갑니다. 자, 다섯 번 시작. Then, 그 다음에, then, 그 다음에, then, 그 다음에 then, 그 다음에 then, 그 다음에 학생입니다. 아하, 아시죠? ST는 어떻게? 스뜨, 스뜨. ST는 어떻게? 스뜨, 스뜨. 학생 갑니다. Student, 그죠? 앞에 힘 주세요. stew예요, stew. 자, 다시 한번. 자, 갑니다. Student, 학생. 이렇게 세 번 시작. Student, 학생, student, 학생, student, 학생. 이렇게요. 여러분, 이게 student 이러지 마시고요. Student 이렇게 하고 끝내버립시다. 다음, 자, 청소하다 라는 동사도 있고요. 깨끗한 이라는 형용사도 있습니다. 자, 그죠? 자, 방을 청소한다 그러면요. 자, 뭐 이제 나는 방을 청소했어. 그럼 I cleaned, 청소했어니까요. Cleaned 내 방을 my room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깨끗한은 어떻게 쓸까요? 아, 그럼 깨끗한은 자, 깨끗한 방 clean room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요. 오. 자, 그러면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clean 청소하다 이렇게 갈게요. 자, 준비. 자, 갑니다. 다섯 번 시작. Clean 청소하다. Clean 청소하다. Clean 청소하다. Clean 청소하다. Clean 청소하다. 나 내 방을 청소했어. I cleaned my room. I cleaned my room. I cleaned my room. 깨끗한 방. 어떻게? A clean room. 한 번 더 a clean room. 한 번 더 a clean room. 됐죠? 이거예요. 자, 교실. 아, 쉽죠? 자, 이거 몇 번 나왔던 것 같아요. Class. 자, 입을 옆으로 A에 에 할 경우는 입을 옆으로 쫙 벌려보세요. Classroom. 그죠? 자, class에 힘줍니다. Class. 그 다음에 room. 그죠? Classroom. 이렇게 말이죠. 됐죠? 강세 신경 쓰세요. 입 옆으로 벌리셔야 돼요. 자, 갑니다. Classroom. 교실. 자, 이거 딱 세 번 시작. Classroom. 교실. Classroom. 교실. Classroom. 교실. 이렇게. 됐죠? 수업을 받답니다. 수업을 받다. 어떤 강습을 받다. 이런 것을 할 때는 받다 할 때 take 라는 동사를 씁니다.
중간에 A 발음. 자, 중간에 A가 있고 끝에 E가 있으면 얘가 A 발음 난다고 그랬죠? A 왜 이랬어요? 자, take 됐죠? 자, take 하지 마시고 take. 그 다음에 a class, take a, 그죠? Take a class 이렇게, 그죠? 연음이 되네요. Take a class 됐죠? 자, 수업을 받답니다. 자, 이렇게 자, 다섯 번. 자, take a class 수업을 받다. 다섯 번 시작. Take a class 수업을 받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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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Hot. Hot이니까 자, 더운, 뜨거운. 자, 그죠? 자, 더운으로 갈게요. 자, 더운. Hot, 더운. 자입니다. Hot, 더운. 자, 빨리 해볼까요? 빨리요. 자, 준비. 다섯 번 빨리 시작. Hot down, hot down, hot down, hot down, hot down. <laughs> 자, 그죠? 자, 신기한 발음을 들리네요. Hot down, hot down, hot down. 좋습니다. 자, 그래서 아, 더워요 할 경우는 어떻게 쓸까요? 자, it's hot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it's hot이 여러분 이 it이 음식이면 이거 그거 매워요 라는 뜻도 됩니다. 그죠? 매운의 hot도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심지어 뭐예요? hot이 신상도 있습니다. 그거 신상인데요? 올 여러 가지 뜻이 있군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시작하다. 오, 또 나왔다 얘들아. ST 어떻게 스트 스트. 자, 시작하다 어떻게 start. 그죠? 스타트. 아이, start. 그죠? 자, 보세요. 자, start. 그죠? Start. 오, 그러네요. 자, 준비 시작 하면 start 이렇게 해보세요. 주변 사람들이요, 눈도 땡그래지고 입도 아주 떡 벌어질 겁니다. 와, 갑니다. 자, start 시작하다. 요거 다섯 번 시작. Start 시작하다. Start 시작하다. Start 시작하다. Start 시작하다. Start 시작하다. 자, 일찍입니다. 일찍은요, early. 그죠? Early. 그죠? Early. 아, 그죠? Early. 요것만 보면 ear 이렇게 되죠. 그런데 early 그렇게 됩니다. 요 발음이 좀 어렵죠. R, L 발음 납니다. 자, 이게 자, 혀가 원래 입안에서 한번 확 한번 그 휘몰아쳐요. 휘몰아쳐요? 확 한번 휘둘러 줘야 되거든요. 자, early, 그죠? Early 이렇게 early 이렇게 early. 아, 자, 혀를 입안에서 자 이렇게 굴려보세요. Early 이렇게요. 자, early 일찍 이렇게요. 자, 이거 자, 다섯 번 시작. Early 일찍 early 일찍 early 일찍 early 일찍 early 일찍.
early. 됐죠? 자, 그래서 자, 일찍 일어나다, 일어나다가 get up, 그쵸? Early. 됐죠? 자, 일찍 일어나다 get up early. 그죠? 자, 일찍 시작하다. 그러면요, start early. 됐죠? 그거예요. 와, 얼마든지요. 자, 그 다음에 끝나다입니다. 끝나다는 be over. 그죠? 요거 발음하실 때 O. 그 다음에 자, V는 아랫입술을 깨물어, 깨물어, V, V. 다시 깨물어, 깨물어, V, V. Over, over. 그죠? Over. 이렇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be over. 그죠? 그래서 끝나다. 자, 여기 부분에 조금 더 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자, be over. 이렇게 여기 부분에 조금 더. 자, 그러면요. 자, 발음해 볼게요. Be over. 끝나다. 자, 이렇게 다섯 번. 시작. Be over. 끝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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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게임 끝. The game is over. 이렇게 되는 거죠. 오, 야, 수업 끝. The class is over. 그렇습니다. 오, 간단하네요. 자, 그 다음에요. 자, 대략 뭐뭐의 주변에, 뭐뭐의 주변에로 갈게요. 뭐뭐의 주변에를 중심 뜻으로 갑니다. Around. 그쵸? 여러분, OU 발음하게 되면요. 자, 이게 아우라고 이렇게 끝나는, 자, 이렇게 그런 경우, 아우라고 발음되는 경우도 많아요. 자, 그래서, 자, 그럼 다시 한번요. Around. 그죠? Around. 그죠? 이게 어라기보다는요, 으 쪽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Round. 오, 그렇군요. 자, 그래서, 자, 여기, 자, 아에 힘주세요. 자, 갑니다. Around. 그죠? 자, 갑니다. Around. 뭐뭐의 주변에. 이렇게 다섯 번. 시작. Around. 뭐뭐의 주변에. Round. 뭐뭐의 주변에. Round. 뭐뭐의 주변에. Round. 뭐뭐의 주변에. Round. 뭐뭐의 주변에. 내 주변에. 내 주변에. Around me. 그 주변에. 그 주변에. Around him. 그녀 주변에. 그녀 주변에. Around her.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어휴, 숨차네요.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그 다음은요. 집에 가다입니다. 오, 아, 여러분, 요거 발음 어떻게 썼죠? 그렇죠. Home. 그죠? 홈이 아니에요, 홈이? 야야야야야야, 야, 홈으로 빨리 들어와, 홈으로. 그게 아니고요. 야, home. Home으로 들어오라고 이렇게 외우세요. 못 알아들으면, 아, 이거 그냥 국내에서 야구하세요. 자, 그래서 헐. 자, home. 그죠? 그래서 go home. 그죠? 이것도 go가 아니고요. Go. 그 다음에 home.
그죠? 아, go home. 그죠? 이렇게 go home. 집에 가다. 이렇게 갑니다. 준비 시작. Go home. 집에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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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겠습니다. 됐죠? 자, 아버지, 어머니, 자, 부모님을 뜻할 때요. 그럴 때 parent. 그쵸? 자, 여기다 힘주세요. Parent. 근데 보통 부모님 하면 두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s가 보통 붙습니다. Parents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요. 자, 그래서 자, 부모님 할 때 parent 됐습니다. 자, 그러면 자, 부모님, 이거 부모님으로 할게요. 부모님, 부모님 이렇게요. 자, 그러면 갑니다. Parent 입술을 붙여주세요. 자, 갑니다. Parent 부모님. 자, 갑니다. 자, 이렇게 자, 다섯 번 시작. Parent 부모님, parent 부모님, parent 부모님, parent 부모님, parent 부모님. 하지만 여러분 보통 복수를 쓰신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죠? 부모님이 두 분이잖아. 그죠? 그렇게요. 자, 그 다음 끝이 난입니다. Over. 아까 했었죠? 그죠? Over. 끝이 난. 아까 끝나다가 뭐 했었죠? 끝나다? 그렇죠. Be over. 그렇죠. 자, 수업 끝 어떻게 했었죠? 그렇죠. The class is over. 게임 끝. 어떻게? The game is over. 이렇게 썼습니다. 됐죠? 넘어갈게요. 다른 가겠습니다. 다른은요. 여기다 힘주세요. D, F, R, 그쵸? 여기요. D, F, R, 이렇게요. 그래서 different. 그죠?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들어보면 different 정도로 들립니다. Different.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Different. 그죠? Different. 그러네요. Different. 다른이에요. 자, 그래서 야, 그거 달로. 야, 그건 야, 달로. 그러면 it's different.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요. 그래서 자, 이제 뭐, 자, different에 대해서 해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거, 자, 한번, 자, 다섯 번 갑니다. 자, 앞에 힘 주세요. 자, 갑니다. Different. 다른. 다섯 번 시작. Different. 다른. Different. 다른. Different. 다른. Different. 다른. Different. 다른. 됐죠? 자, 그 다음에요. 자, 그 다음 도서관입니다. 도서관 library. 그죠? Library. 그죠? Library. 그죠? Library. 이렇게 들립니다. 자, 그래서 입술을 붙여주세요. b, b, b 붙여주시고요. Library. 이렇게 이제 library. 자, library로 들리죠. 그죠?
Library. 자, 도서관입니다. 해볼게요. Library 이러지 마시고요. Library. 자, 도서관. 자, 갑니다. 자, 준비 다섯 번 시작. Library. 도서관. Library. 도서관. Library. 도서관. Library. 도서관. Library. 도서관. 자, 교장 선생님입니다. 교장 선생님이요. 프, 입술 붙여주세요. Prin, 그죠? 이것도, 자, 이 발음을 먼저 해볼게요. Prin. 이게 이제 그 발음이 이제 그 뭐 C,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8 이런 식으로 뭐 이제 욕처럼 들리는데요. 실제로는 그 발음이 아니고요. 자, principal 이렇게 됩니다. 아, 여기가 발음이 supple 이렇게 하고 끝나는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I 말씀드렸죠. I가 이제 그게 짧은 e로 발음될 경우는 에 쪽에 조금 더 가깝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principal이 아니고요. Principal, pren 쪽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그죠? Principal, 그죠? 자, supal 하지 마세요. sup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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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per, upper. 자, 이렇게요. 자, 그러면요. Principal, 교장 선생님. 자, 이렇게. 자, 다섯 번 가겠습니다. 시작. Principal, 교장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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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죠? 자, 다음이요. 교감 선생님. 자, 이게 그 2인자. 자, 2인자 둘째 하면은 여기다가 vice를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자, 요거 여러분들 V니까 자, 입술 깨물어. 그죠? 밑에 있는 입술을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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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갑니다. Vice, Vice Principal. 오? 이거는 입술을 자, 아랫입술 깨물고, 자, 요거는 입술을 완전히 붙이고, 요것도 입술을 완전히 붙이고. 아유, 어려워라. 자, 연습합니다. Vice Principal. 그죠? 갑니다. 자, Vice Principal. 자, 이렇게 교감 선생님 이렇게 다섯 번 갑니다. 자, 준비 시작. Vice Principal, 교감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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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한국어 발음이 더 어려운 것 같은데요. Vice Principal, 그죠? Vice Principal 됐습니다. 불시에 보는 쪽지 시험입니다. 자, 그것을 우리 쪽지 시험을 quiz라고 얘기를 하죠. 자, pop이요, pop. 여러분, pop이 탁 튀어오르다 우리 팝업 창 이런 거 혹시 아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갑자기 잘 보고 있는데 띠리리리리 하면서 뭐가 툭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툭 튀어나오다, 갑자기 난데없이 나온다는 동사 pop입니다. 그래서 pop quiz, 그죠? 요거 발음할 때도요. 입술을 완전히 붙이세요. Pop, Pop, 그 다음에 qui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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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quiz, pop quiz, 그죠? 아, pop quiz. 됐죠? 자, 불시에 보는 쪽지 시험입니다. 자, 그럼 요거 5번 시작. Pop quiz, 불시에 보는 쪽지 시험. 한 번 더 pop quiz, 불시에 보는 쪽지 시험. 또 한 번 더 pop quiz, 불시에 보는 쪽지 시험. 또 한 번 더 pop quiz, 불시에 보는 쪽지 시험. 마지막 pop quiz, 불시에 보는 쪽지 시험. Pop quiz, pop quiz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저와 함께 연습하셨습니다. 자, 어때요? 자, 입이 좀 많이 커진 것 같아요. 그쵸? 자, 입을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게 되니까 말이죠. 그죠? 그렇게 저와 함께 계속해서 연습해 보시도록 할게요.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미키 미키 미키박 미키박쌤이었습니다.